안녕하십니까. BMW 이제 이재규의 이재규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번 영상에 오 시리즈를 다뤘는데 한 모델이 빠져 있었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오삼공이 모델이 빠져서 이번에 저희가 시승차로 준비돼서 시청자분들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한 가지입니다. 전기를 완속으로 충전을 하는데 세 시간만 충전을 하면 완충이 되거든요. 그때 완충된 키로수에서 어, 복합적으로는 뭐 칠십오 킬로미터, 칠십사 킬로미터가 나오지만 사실상 실제로 운행하는 고객님들의 후기에는 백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부분이에요. 출퇴근 거리 좀 많이 막히는 공도에서 많이 타시는 분들, 일반 도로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탑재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어, 연비적인 부분을 상당히 많이 혜택을 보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백 킬로미터라고 하는 부분으로만 가지고 봐도 출퇴근을 충분히 완벽하게 할 수 있다는 점과 세 시간만 충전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충전에 대한 이런 부분의 불편함을 느끼지는 못하실 거예요. 또 하나의 장점으로는 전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트나 백화점 이런 곳을 갔을 때 주차 부분에 좀 많이 애로하잖아요. 이 차량은 전기차 충전소에 있는 자리에 주차가 가능해요. 내연기관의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것들도 함께 느끼면서 전기차에 가지고 있는 정숙함 플러스 편의 부분들도 정말로 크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기존의 내연기관이 가지고 있는 백구십 마력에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백구십구 마력으로 상당히 up이 되는데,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운행을 했을 때요, 가장 출력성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는 언제냐면요, 차선 변경이에요. 제가 오삼공이를 시승을 하면서 가장 메리트를 느꼈던 부분은 물론 전기가 있으니까 정숙함도 있겠지만 내연기관의 장점도 느낄 수가 있고, 또한 차선을 변경할 때 치고 나가줄 수 있는 힘을 시승을 하면서 느껴보신다면 이 차량이 오삼공아이하고 좀 많이 다른 그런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는 특징을 가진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외관에서 봤을 때는 저번 영상하고 다 동일하다고는 했지만 한 가지 부분이 좀 다른 점이 있는데요. 이곳을 보시면 다른 충전구가 하나 더 있어요. 이 부분을 열게 되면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나와 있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충전은 여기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번에 오 시리즈 라인업 전체를 다 보여드렸는데 한 가지 차종을 보여드리지 못한 아쉬움이 있어서 오삼공이 모델을 갖고 왔고, 이 차량이 현재 이십사 년형 모델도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프로모션 자체가 오 시리즈 중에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차량은 어떤 거냐, 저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신 있게 가지고 나왔고, 또한 제가 정말 자신 있게 프로모션 혜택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모델의 오삼공아이를 보시는데, 내가 연비적인 부분과 출퇴근 거리가 조금 많으시고 근데 전기차로 가기에는 내가 아직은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와 내연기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운행 거리가 많으신 분들, 출퇴근 거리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차량 가격 시작 가격이 구천만 원대로 시작을 했지만 프로모션 혜택을 받아서 팔천만 원 초반대가 된다면 어, 오삼공아이 가격 정도가 된다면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저는 강력히 추천드리는 모델이에요.
제 주변 지인 중에 제약 영업을 하는 분들이 두 분이 계신데, 나는 운행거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좀 괜찮은 모델이 없냐라고 했을 때 제가 강력히 추천했던 모델이 오삼공이 모델이었어요. 한 분은 오삼공이 기본 모델을 구매를 하셨고, 한 분은 M스포츠 지금 보시는 모델을 구매를 하셨는데, 두 분의 후기를 제가 들어봤을 때 제가 강력히 추천했던 부분을 정확하게 후기를 주시더라고요. 연비적인 부분입니다. 시내 주행이 아무래도 서울 권역에서 제약 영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왔다 가다 서다 가다 서다를 하고 너무 차가 많이 막히고 운행거리가 좀 많다 보니까 전기로만 이용을 했을 때 기름값이 하나도 안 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날씨가 좋으면 백 킬로미터까지 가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장담할게요. 백 킬로미터 안 나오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제가 백 킬로미터를 찍어 드리겠습니다. 근데 정말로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내가 운행을 한다면, 우리가 일반적인 요즘에 기름값이 제가 보니까요, 뭐 천오백 원이 다 뛰어넘는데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충분한 메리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혼자 재미나게 생각을 해봤어요. 오삼공아이와 오삼공이의 선택 사항에서는 이제는 어떠한 운행거리나 이런 부분에 자기 취향에 대한 선택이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오이공아이를 보시는 분이 오삼공이로 넘어오려면 차량 가격이 한 천만 원 이상이 좀 더 up되거든요. 프로모션 혜택을 받아도. 그랬을 경우에 어, 그분들이 몇 년을 타야지 이 차량에 대한 메리트를 뽑아낼 수 있느냐, 오이 계산을 해봤더니 팔 년 타시면 됩니다. 자, 이 뜻은 뭐냐면 내가 이 차량을 사서 십 년 정도를 생각하고 계시거나 어, 나는 뭐 한 팔 년 정도를, 나는 좀 차를 사면 좀 오래 타는 분이야, 그분들 천만 원 더 투자해서 이거 사도 됩니다. 거기에 대한 뭐 기름값이 천오백 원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니잖아요. 더 오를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랬을 때 팔 년 정도를 타니까 이 그 차량에 대한 어, 차량 가격에 대비 천 몇백만 원에 대한 메리트를 연비로 좀 느낄 수 있는데, 요거는 순전히 그냥 저 혼자만의 생각이고요. 어, 좀 오래 타시는 분들 자체, 운행거리가 많은데 차를 좀 오래 타시는 분들은 어, 오삼공이 정말 괜찮거든요. 정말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프로모션 이십사 년 있을 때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재고 좀 있어요. 연락 주셔서 빠르게 어, 겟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삼공이 모델을 다뤘는데요. 계속적인 프로모션을 강조하는데 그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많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요. 댓글에 원하시는 차종들을 달아주시면 그 차종을 준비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볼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장 기대하고 계신 엑스 쓰리 신형 모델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이제이제규 이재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I'm only picking up what you're putting down. You'll be tripping, I don't know.